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우드소싱 공모전 참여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번 공모전의 주제는 제주 목장에서 생산된 우유로 소금빵을 만드는 베이커리의 로고였는데요. 요청사항은 단순하면서도 귀엽고 약간은 해외 브랜드 느낌이 나는 소 캐릭터였습니다. 처음에는 소의 다양한 형태를 스케치하면서 방향을 잡아갔습니다. 뿔의 모양이 길거나 짧은지, 눈의 크기를 크게 하냐 작게 하느냐, 또 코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인상이 많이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버전을 반복해서 그려보고 비교를 하면서 어떤 게 가장 잘 어울릴지 고민을 해줬는데요. 귀여운 느낌은 유지하되 요청사항과 맞는 분위기와 밸런스를 찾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균형이 잘 맞는 형태를 선정하고 스케치를 해서 완성해 줬습니다. 스케치가 끝난 후에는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로 옮겨서 작업을 이어나가 줬는데요. 요청서에 적혀있던 키워드들을 옆에 두고 계속 확인하면서 라인을 따주고 디테일을 정리해줬습니다. 단순히 깨끗한 선으로 만들지는 않았고 그림 같은 자연스러운 느낌이 남아있도록 작업을 해줬는데요. 그렇게 해서 마무리된 캐릭터 작업은 개인적으로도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로고 구성을 진행해줬는데요. 캐릭터와 텍스트가 함께 하나의 로고처럼 어우러질 수 있도록 브랜드명과 어울리는 서체를 찾고 색상 조합도 바꿔가면서 여러 가지 버전을 만들어줬습니다. 캐릭터와 글자가 서로 조화를 이루도록 위치와 크기, 간격까지 세심하게 맞춰줬는데요. 이 과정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로고의 완성도에 중요한 부분이어서 집중해서 끈기 있게 진행해줬습니다. 추가로 소금빵을 상징할 수 있는 작은 일러스트도 만들어 로고와 함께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네요. 최종적으로는 로고를 설명할 수 있는 상세 페이지 형식의 자료도 제작을 해줬는데요. 로고와 함께 간단한 설명 그리고 응용 이미지를 정리해서 하나의 페이지로 완성해줬습니다. 이번에도 최종 선정까지는 이어지지 못했는데요. 작업 과정에서 색감이나 구성을 두고 정말 많은 고민을 했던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저는 또 다른 작업 과정으로 찾아오겠습니다.